이건 진짜 좌파점이고 여기는 또 택시 승합장이고 출출하던 차에 작은 구멍가게를 발견했습니다 구주상포구주상포 세계 여느 나라, 여느 지역 식료품점에서 볼수 있는 평범한 물건들 같지만 재미난 점이 숨어 있습니다. 혹시, 눈치, 채셨 나요? 자, 들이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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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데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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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빵빵하게 이제 <laughs> 누라 선은 자꾸 deliberate 하면서 아가디 누다가 드라이버 이거 좀 짜이는데 진짜 지우라기 테스는 스탠드팬파 온 What are you rapping? 뭐 s 부천에서 종종 본적 있는 입과 열매입니다. 토마 <laughs> What's the name o 는 잉기스 아이 오케이. 점까노 프로그램. 부탄에서 마치 그 어린애부터 어른까지 껌처럼 평소에도 자주 이렇게 씹는 기호 네, 음식인데요. 이제 하나 이제 너트류 종류에다가 어, 이 잎을 싸고 어, 이 소스를 발라서 먹는데. 라. 아, 아, 음. 네. 오케이, 네. so you can show 예. how to a t 잎에다가 소스를 약간 바른 후 네, 너트를 하나 올려놓고. these a all from 조사. 예. 어. waiting from 봉사. 조사가. 아, thank you. okay, think this is votnis. one sub breakfast sir. this 도마? 부산인데 보면 입발에 이렇게 빨간 게 많이 많데 바로 이 도마를 많이 집어서 저도 빠게졌네요. 맛은 어때요? 맛은 참 오네요. 한 마시면 니다 맛은 참 음. 말로 설명하기가 힘든데, 어떤 땅콩 맛도 있고, 이파리 맛도 있긴 하지만은 사막 청년감도 들고요. 인도, 대만, 동남아시아 각지에서 많이 심는 빈락나무 열매와 잎으로 만드는 부탄인들의 기호식품 도마로 잎까지만 저는 간단히 군것질거리를 더 구입했습니다. so have a nice day and thank you very much bye-bye